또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한 분 나오시죠. 이인숙 박사님하고 그리고 방동영 선생님 같이 나오시고, 그리고 그린 GBC도 같이 나오셔서 인사 나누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예, 전 경기위원장, 경기위 우선 이제 부회장님부터 인사 간단하게 듣겠습니다.
맛있게 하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래 버티니까 이런 귀한 자리를 주시네요, 저한테. <laughs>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사실 제 그릇은 간장종지입니다. 잘 아시고 저한테 많은 걸 기대하지 마시고 대신에 제가 많은 걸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한 만큼. 그리고 이제 교수님도 계시고 회장님도 계시고 회장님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그 학우분들도 다들 너무 좋으신 분들이니까 제가 믿고 부회장을 맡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경영학과 박사 2학기 차로 이제 했는데 사무국장을 맡았습니다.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성질 좀 더럽고 좀 강성입니다. 강성. 그래서 외국인 학생, 또 신입생들, 또 우리 기존에 졸업하신 분들, 또 교수님과 우리 회장님을 위시해서 일단은 화합, 이렇게 멀리 짱 박혀 있지 않고 같이 나와서 올리고 그렇게 한 사무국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 졸업을 노리고 있는 미경입니다. 전 학술국장을 처음 해보는데요. 이번에 또 수료 신청을 또 6분이 하셨다고 해서 그 분들이 잘 6분이 다 졸업을 하실 수 있도록 저도 같이 잘 좀 서포트하고요. 교수님께서 또 저희 또 배움에 대해서 또 발표하시고 준비하실 때 잘 끝까지 교수님 뒷받침하여 <laughs> 마무리가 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그린 GBC 운영을 맡고 있는 김혜영 박장님입니다. 오늘 회장님께서 안 나오셔서 저희가 대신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이렇게 또 인사를 하라고 하는 시간을 주실 줄 몰랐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린 GBC를 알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가 학문을 연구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끝까지 가기 위해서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된다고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 GBC는 그린 GBC가 있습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매 분기별로 3, 6, 9, 12 행사가 있고요. 앞으로는 네, 첫째
첫 번째 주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너무 띄엄띄엄 만나다 보니 얼굴이 서먹하다 해서 이번 연도부터는 매달 한 번씩 스크린도 같이 하려고 하니 적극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이제 인사 나누시고, 예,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고, 다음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